할렐루야! 사랑하는 대림벧엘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크게 강조하고 있으며 그것을 통해 우리가 생명을 얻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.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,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. 오늘 말씀하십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, 기도요, 예수께 기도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네 가지 믿음의 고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첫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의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소망이라는 고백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. 마지막, 예수님의 권세가 나의 능력이라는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고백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도의 능력이 넘치시는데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의 세력들을 내어 쫓고 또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부분적인 신앙이 아니라 완전한 신앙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